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국힘 한동훈 지도부 해체 민주는 조기 대선 체제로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이재명 한총리 탄핵 않기로 국정안정협의체 만들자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십오일 국정 정상화를 위한 초당적 협력체, 국회 정부가 함께하는 국정안정협의체 구성을 제안한다고 밝혔다. 이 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대한민국 정상화가 시급하다며 이같이 말했다. 이 대표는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 절차를 신속히 진행해달라며 그것만이 국가의 혼란을 최소화할 유일한 방법이라고 했다. 이 대표는 공조수사본부 등 수사기관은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로 진실을 밝혀달라며 진상규명을 위해 신속한 특검의 출범이 필요하다. 내란 관련 기관과 가담자는 수사에 적극 협조해야 한다고 했다. 이 대표는 앞서 더 큰 혼란의 문이 열렸다. 작은 산 하나를 넘었지만 더 큰 산 하나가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드린 것은 윤 대통령의 태도 때문이라며 자신의 잘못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것 같다고 했다. 이 대표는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결과를 예측하는 것은 내 몫이 아닌 것 같다면서도 기각될 것으로 예상했다면 탄핵 소추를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했다. 이 대표는 국민 상식이 최소화된 게 법이다. 보통 사람의 상식이 곧 법이고 그 법을 구현하는 것이 헌법재판소와 법원의 역할이라며 국민 상식에 부합하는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고 했다. 이 대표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 논의와 관련해선 너무 많은 탄핵을 하게 되면 국정의 혼선을 초래할 수 있겠다는 판단 때문에 일단 탄핵 절차는 밟지 않기로 했다고 말했다. 그는 어제 한덕수 총리 권한대행과 통화를 했다며 이제는 여당이 지명한 총리가 아니라 여야를 가리지 말고 정파를 떠나서 중립적으로 정부의 입장에서 국정을 해나가야 한다고 말씀드렸다. 총리께서도 전적으로 흔쾌히 동의했다고 밝혔다. 이 대표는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내수 부족에 따른 정부의 재정 역할 축소에 따른 소비 침체 문제 해결이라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추경을 신속하게 논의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했다. 그러면서 추경을 한다면 정부가 심각하게 줄이거나 없애버린 골목 상권이나 서민 경제 지원을 위한 지역화폐 예산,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예산, 대한민국이 조만간 대규모 전력 부족 사태를 겪을 텐데 전력 확보 위한 기반시설 투자 예산 등 여러 가지가 있을 것이라고 했다. 이 대표는 비상계엄 사태에 대한 진상규명과 책임 추궁은 필요하다고도 했다.
다만 이 대표는 상부 명령은 받았지만 소극적으로 대응하거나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군인, 경찰 등에 대해선 항명을 했지만 그러나 국가에 충성한 그들에 대해선 벌이 아니라 상이 주어져야 한다며 실질적 책임이 있는 고위직 지휘관을 빼고 그들에게 적극 가담한 것이 아닌 대부분의 하급 지휘관, 병사들에 대해선 책임을 물을 것이 아니라 기여 정도에 따라 포상을 해야 할 것이라고 했다. 이 대표는 자신의 공직선거법 사건 관련 이심에서도 피선거권 박탈형을 받을 경우 대선에 출마할 것이냐는 질문에는 기소 자체가 매우 정치적이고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걸 많은 분들이 동의한다고 했다. 그는 사법부는 또 우리 헌법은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아주 확실한 원리를 채택하고 있다며 법과 상식에 따라 합리적 결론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 법과 원칙에 따른 정치 일정도 진행이 될 것이다. 저 역시도 그 절차와 과정을 충실하게 이행할 것이라고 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It's very common among highly creative people, both artists and scientists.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